갑자기 생각나서. 아, 선생님이 일월, 정확히 한 이월 초부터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거든. 사실 그래서 나는 다이어트 하기 전에도 내가 그래도 뭐, 뭐, 다이어트의 필요성이 그렇게 크다고 별로 생각하는 건 아니고 <laughs> 한번 빼볼까? 이러고 뺐는데 내가 오랜만에 개념 강의를 모니터링했는데 되게 많이 다르더라고. 근데, 어, 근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급격히 체중을 십 킬로그램 넘게 빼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이제 십 킬로그램 넘는 체중을 빼게 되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선생님 나이도 있고 이제 이러니까 탄력이 필요해서 이제 내가 뭐를 하러 갔냐면 탄력 레이저를 피부과에 이제 하러 간 거야. 얼마 전에 강남역에. 그래서 탄력 레이저를 하러 갔는데 그 레이저가 이십 분 정도 그 기계로 이제 허리 같은데 이렇게 등살 같은 데를 레이저를 이제 좀 이렇게 자극해줘서 좀 탱탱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라인 관리 뭐 이런 걸 내가 이제 매트를 끄는 거야. 근데 그 하루 간호사분들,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병원에 있는 스태프분들이 들어오셨는데 이제 나는 허리를 다 까고 있어. 물론 주요 부위는 가렸어. 얘들아. 다 벗고 있었던 거 아니야? 그리고 여자분 두 분이 이제 기계를 들고 들어오셔서 아, 안녕하세요 이지영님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제가 이거 안 아프죠? 이랬더니 아, 안 아픕니다. 근데 옆에 있는 한 분이 이비에스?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아마 그 간호사분이 이제 스물둘, 스물셋 정도 되신 분인가 봐. 이지영 쌤? 근데 옆에 있는 애가 야 아니야 더 뚱뚱해 막 이러는 거야. 아, 그래서 내가 아 그래도 병원에서 만났는데 내가 아무리 제자라고 바로 반말할 수가 없어가지고 저, 저 맞는데 제가 다이어트 했어요 그랬더니 우와 다이어트 자극 쩐다 막 이러면서 내 허리를 보면서 계속 야 우리도 빼자 막 오늘 야식 굶을까? 막 이러면서 나를 두고 어 선생님 방송이랑 너무 달라요? 막 이러면서 저희도 다이어트 하려고요? 막 이러면서 너무 민망했어 진짜. 막 이러면서 야 이거 허리 야 우리도 뺄까? 이러면서 그래서 아니 방송에는 훨씬 더 그분들 그 뭐라고 얘기했냐면 후덕하게 나오신 카메라가 볼록 렌즈라고. 어?